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북다운입니다. 오늘 게임은 요즘 무한의 계단 너무 자주 하죠? 네. 일 년 전 추억 게임 이후로 너무 자주 하는데 우선 오늘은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리대회 제가 엄청 많이 모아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햄버거 소년에 얻는 걸로 한번 목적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오늘의 미션이라고 이렇게 있던데 요런 이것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럼 먼저 어 제가 오랜만에 하니까 아 오랜만에 하는 건 아니지, 제가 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좀 연습을 좀 할게요, 미리. 자, 일단 한 오백 계단 정도만 그냥 몸풀기로 가줍시다. 자, 오백 계단 가볼게요. 오케이, 좋았어. 사백이십팔 계단 정도도 네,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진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오늘의 목적 한번 가봐야겠죠? 자, 먼저 우선 이거는 나중에 제가 하도록 하고, 오늘은 요거를 햄버거 소년에 얻는 게 목적이다. 그러려면 고기 삼백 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럼 총 백다섯 개를 더 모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모으냐? 계단을 올라가다가 이런 아까 음식들이 좀 자주 나와요. 이런 음식들을 먹어주면서 이제 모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근데 이것도 초보분들한테는 간단 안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거 진짜 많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게 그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무한의 계단 연습하고 계시는 분이나 아니면 궁금하다고 하지 마세요. 너무 어렵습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엄청 오래 걸릴 거예요. 만약에 초보분들은 몇, 몇 개도 못 가니까. 저는 중수기 때문에 그나마 좀 올라가는 거지 초보분들은 안 될 겁니다. 그리고 최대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분이라면 가능할 것 같아요. 제 최고 기록이 천육백삼십일 계단이잖아요. 일단 여기서 이제 광고 보면 랜덤으로 두 배에서 다섯 배 볼 수 있는데 광고 보고 올게요. 갑자기 튕겼어요. 아까 한 거 다 날아가진 않았겠지? 그대로 있는데 갑자기 왜 튕겼어?
야! 잠깐만. 오늘 타코 아저씨 아니면 햄버거 소년 해볼게요. 네, 이거 두 개 중 하나는 오늘 무조건 얻겠습니다. 자, 일단은 갑자기 튕겨가지고 보상을 받지 못했는데 괜찮아요. 어? 죄송합니다. 네. 제가 갑자기 급발진으로 주... 오! 자, 이렇게 고개가 네 번 연속 나오면 엄청 좋은 거예요. 거의 축제와 비슷한 거죠. 일단 이건 가능성 있어요. 아, 이 광고는 이 광고만 나오면 안 되는데? 또 꺼지는 거 아니겠지? 진짜 꺼지면 진짜. 자, 그리고 이제 이 무한의 계단 봐봐요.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왜 흰색 부분이냐고, 왜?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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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휴, 진짜. 네, 한 번만 더 저런 광고 나오면 이제 그냥 그만하겠습니다. 무슨 갑자기 튕기는 게 어디냐고. 한 번 더 가볼게요. 아니, 이거 설날 이벤트 맞나요, 근데 이거는? 죄송합니다. 네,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네, 그리고 안 되면 저 진짜 다음 편에 계속 찍을게요. 진짜 안 되잖아요. 다음에 찍습니다. 다음에 찍습니다. 다음에 찍습니다. 다음에 찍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다음에 찍습니다. 이거 두 편만 나눠서 할 게 아니라 다섯 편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일 편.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 이렇게. 자, 일단은 제가 이거 효과음을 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들리실 거예요. 대신 에이에스엠알을 들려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광고 보고 올게요. 고기. 네, 웃어. 고기 아홉 개가 얼마나 힘든데 고수분들이 하는 거 말고. 밍모님, 밍모님 이거 고수잖아요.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사장 미친 거 아니냐고요? 알겠어요. 그만할게요. 자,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이 재밌는, 네, 재밌는 건 아니고 오늘 요리대회 한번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일차에 한번 조립해 볼 건데요. 무한모드에서 계단을 오를 거라고 했잖아요. 굳이 무한의 계단은 안 올려도 될 거 아닌가 하고 생각이 드는데요. 전 그래서 사백 미터 올라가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캣점프도 업데이트가 됐는데 제가 그거 모르고 다 해버렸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사백 계단은 올라가지고 설 연휴가 언제냐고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요. 네, 오늘은 사실 설날이 아니잖아요. 제가 딱 이틀을 쉬려고 했거든요. 하지만 설이잖아요. 제가 다른 데 가는데 영상을 찍어놓긴 좀 그래서 영상을 찍긴 좀 그래서 친척집에 영상을 찍긴 좀 그래서 그냥 오늘 영상 세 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 하나를 모르고 찍었더라고요. 재미없게. 자, 이제 삼백구? 어, 삼백구 계단만 가르면 돼요. 재미없잖아요. 삼백칠.
제가 딱 삼백칠 회 죽어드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또 너무 짧으면 재미가 없어. 한 십 분 정도는 넘어야지. 십오 분 정도도 너무 재밌고 이십 분 정도도 넘으면 재밌고요. 너무 지겨운 삼십 분짜리는 안 올리는 게 좋아요. 대부분 십 분에서 이십 분짜리 정도 만들면 돼요. 저 꿀팁 알려드렸어요. 자, 삼백. 아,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쨌든 뭐 삼 층에다만 올라가면 되잖아요. 제가 어제 모르카노를 받아버려가지고. 그럼 오늘 이걸 얻어봤으니까 마지막으로 커스텀 한 번만 이제 해볼게요. 아니다, 하지 말자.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있고요. 여러분 설날 잘 받으시고 여러분들은 세뱃돈 얼마 받았는지 댓글로 적어주시고, 그리고 설 연휴가 또 있잖아요. 저도 저도 쉼, 저도 쉼이 있는 사람이에요. 네, 설 연휴는 설 연휴는 일월 이십, 일월 이십이일부터 일월 이십사일까지 삼 일간 연휴가 지속되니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무한의계단 한 번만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영상 하나 더, 아, 스팸 안 되지. 스팸 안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요. 네, 여러분들 너무 재밌었고 설날 세뱃돈 얼마나 받는지 적어주시면 제가 하트 보내드리고, 네, 제가 댓글로 또 써주겠습니다. 네.